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산청 산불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뉴스를 보니까 산청 시천에서 시작된 불이 단성과 또 하동군 옥종면까지 번졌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특히 옥종면 두양마을 인근로 산불이 번져서 주민들이 대피를 하고 큰 불편을 겪는다는 소식을 듣고 아침 일찍 어, 출발해서 지금 옥종으로 가고 있습니다. 옥종면은 산청 단성면에서 예, 칠정 쪽으로 빠져서 여기 덕천강을 건너게 되면은 옥종으로 가게 되는데요. 예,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건너게 되면은 옥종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까지 산불이 번졌다고 그럽니다. 예, 하동군으로 넘어왔습니다. 예, 어, 넘어오다 보니까 벌써부터 일일구 구급대를 비롯해서 산불 진화 헬기, 또 경찰관들, 예, 각 기관에서 나와서 어, 이 산불을 진화하기 위해서 총력을 벌이고 있는, 사력을 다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길은 제가 봄만 되면은 여러분들께 하동의 봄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매해마다 또, 어, 봄뿐만 아니라 상당히 자주, 어, 넘나들던 그런 길입니다. 예, 여기 마을이 하나 있는데 오다 보니까 오른편에 불이 탄 흔적이 있어서 다시 돌아왔는데요. 여기까지 불이 번진 것 같습니다. 여기 산소 두 개가 있는데 산소 뒤쪽이 지금, 어, 불길이 번져서 다 탄 그런 모습이고요. 또 여기 위에 보니까 예, 여기 두양리라는 곳인데 두양리 뒤쪽 산이 이렇게, 어, 불이 번져서 다 탔습니다. 여기 꼴짝이, 어, 참 좋은 꼴짝인데 여기도 봄꽃이 만발하던 그런 곳인데 이 불길이 번져서 다 탄 그런 모습이고, 여기 가수원에도 불길이 번진 모습이 포착이 됩니다. 한 십여 년 전에 제가 각중의 직장에서 나와서 방황하고 할 때 이 저의 이 방황하는 마음을 품어주고, 또 지리산은 어, 제 자신이 오늘날 이 홍동심티비가 있기까지 예, 키워준 그런 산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로서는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고, 예, 그것뿐만 아니라 지리산 하면은 이 생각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가슴이 설레고, 예, 가슴이 뛰는, 어, 엄마와 같은 모든 것을 품어주는 그런 산이라서, 예, 이런 모습을 오늘 보니까 더욱더 마음이 아픕니다. 완전히 잿더미로 이렇게 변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예, 여기서 마을이 그렇게 멀지 않은데 이 짜칫하면은 마을까지 큰 피해를 입을 뻔 했습니다. 아마 여기 두양리에 있는 마을, 어, 일부는 피난을, 예, 피신을 한 것 같습니다. 대피를 한 것 같습니다. 또 여기 두양리, 어, 하면은 저하고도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인연이 많은 곳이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이 두양리 마을, 어, 지명을 표기는 하지 않았지만 이 빈집 이 투어를 나와서 두양리에 있는 빈집들도 많이 소개드렸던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홍동심티비 시청자 여러분들이라면은 이 알게 모르게, 어, 두양리 마을 이 전경을 많이 구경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도 보니까 검게 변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불길이 밤새 이곳까지 내려왔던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집 두 채 창고가 있는데 이 창고 옆쪽으로 해서 불길이 많이 번졌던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보니까 이 옥종면 들어오던 입구부터 멀리서 연기가 계속해서 피어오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마치 이 전쟁터 같다라는 그런 느낌도 듭니다. 바로 위로 이 화재 진압 헬기가 쉴 새 없이 왔다 갔다 하면서 바로 옆에 지리산이 어, 수원지인데 덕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덕천강 물을 퍼서 이 화재가 지금 어, 번지고 있는 곳으로 가서 화재를 진압하는 예, 그런 헬기들이 공중으로 쉴 새 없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거의 민가까지 불, 불이 밤새 이렇게 내려왔던 것 같습니다. 지금 나라도 어수선하고 또 이 대통령께서 어, 계시지만 지금 탄핵 정국이고 해가지고 예, 공식적인 업무를 또 보지 못하기 때문에 어, 재난 컨트롤 타워가 제대로 작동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요. 예, 소나무 밑둥도 이렇게 불에 타고, 예, 이게 눈이 온 모습이 아닙니다. 잿더미입니다. 잿더미. 예, 이렇게 잿더미를 한번 어, 움켜 잡아 보니까 아직도 이 열이 남아 있습니다. 따뜻한 열이 남아 있는데요. 그만큼 밤새 이 하마가 어, 얼마나 기성을 부렸는지 예, 여실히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이 각 기관에서 이 소방, 소방대원을 비롯해서 또 헬기 운영하는 이 기관, 또 경찰관, 어, 또 구급대원, 또 오다가 보니까 어, 이 학교 같은데 어, 이 대피시설도 마련해 놓고 이 자원봉사자, 뭐 적집, 적십자사 이런 데서 나와 가지고 어, 무료 급식도 하고 또 이 이재민들 어, 이 돌보기도 하고 그런 모습을 곳곳에서 볼 수 있었다라는 게 큰 위안이 됐습니다. 예, 여기 화재 현장으로 지금 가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가까워질수록 계속해서 이 헬기들이 쉼없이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화재 현장에 보니까 이 화재 위쪽으로 연무가 깊게 또 굉장히 높게 이렇게 치솟아서 헬기 이 운행하는 것도 상당히 위험하다고 그럽니다. 그야말로 사선을 뚫고 어, 이런 이 산불 진화 작업을 하고 있는 헬기 조종사를 비롯해서 소방대원들, 또 이 각종 관련되어 있는 그런 기관에서 나오신 어, 분들 정말 머리 숙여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러고 보면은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몇몇 특정 정치인이 아니라 이, 어, 위급한 상황, 이 재난 시에 또 전쟁 시에, 어, 맡은 바 임무에 충실하고 묵묵히 책임을 다하는, 어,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수호가 되고, 예, 버팀목이 된다. 아, 그런 느낌을 갖게 합니다. 이 태양도 빛을 잃었습니다. 여기 가까이 오니까, 어, 연무가 부옇게, 어, 시야를 가리고 곳곳에 화재, 어, 이 상흔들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여기 두양마을은 저 개인적으로도 인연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기억하고 계신 분들, 어, 많이 계시리라고 생각하는데요. 동그라미라는 강아지를 제가 구조를 해서 한 육 개월 정도 돌보다가, 예, 이 성견이 돼서 제가 감당할 수 없어서 이 두양마을에 있는, 어, 한 주민분께 제가 입양을 시켰습니다. 예, 이 두양마을에 불길이 번졌다라는 소식을 듣고 정말 이 가슴이 철렁했는데요. 몇 번에 걸쳐서 연락을 시도했지만 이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궁금하기도 하고, 어, 대피는 잘 하셨는지, 또 동그라미는 어떻게 지내는지, 예, 안부도 궁금하고 해서 아침 일찍 이렇게, 어, 나왔습니다. 예, 특히, 어, 이렇게 쉼없이, 어, 헬기를 조종하면서, 여기 보니까 헬기도 지금 연무에 걸려서 그런지 몰라도 헬기 뒤쪽 부분이 검게 이렇게 연기에 걸린 모습입니다. 예, 정말 목숨을 걸지 않고서는, 어, 이 쉽게 접근할 수 없는, 예, 그런 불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한마디로 전쟁터 같습니다. 전쟁터. 예, 전쟁터가 따로 없습니다. 정말 이 사선을 넘어서, 어, 이 목숨을 걸고 이 화재 진압을 하는 이 관계되신 모든 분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예, 오늘은 제가, 어, 산청에서 발생한 화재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이 길로 나왔지만, 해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 하동에서 시작된 예, 처음, 어, 봄을 볼 수 있는 하동, 예, 이렇게 소개도 많이 드리고, 또 지금, 어, 이 뒤쪽에 헬기가 보이지만 앞쪽에 있는 이 나무들이 다 벚꽃나무입니다. 이제 좀 있으면은 꽃망울을, 어, 터트릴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예, 이런 벚꽃나무들, 어, 화재가 아니라면은 올해도 여러분들께, 어, 이 길에서 화사한 벚꽃 소식을 틀림없이 전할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이 마음이 아픕니다. 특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꼭 가져주십사 하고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산청에서 화재 진압을 위해서 힘쓰시다가 이 유명을 달리하신 네 분의, 어, 이 대원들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하시고, 어, 명복을 빌어주시고 이 유가족께도 심심한, 어, 위로를 드릴 수 있는, 예, 그런 시간이 됐으면 정말, 어, 감사하겠습니다. 예, 또 여기 두양리에 유명한 게 하나 있는데요. 이 구백 년 정도 된 이 문화재급, 어, 이 보호수가 하나 있습니다. 이 은행나무인데요. 은행나무, 구백 년 된 은행나무가 하나 있는데, 어, 제가 이 두양리를 소개할 때, 어, 몇 번 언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이 은행나무가 이 새카맣게 불이 탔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 은행나무 소식을 꼭 전해드리려고 이 두양리 쪽으로 나왔는데요. 예, 나중에 확인하시겠지만, 어, 두양리 쪽으로, 마을 쪽으로 접근하는 것은 지금 이 마을 입구에서 대원들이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을 쪽으로 들어가지는 못하고 마을 입구에서 이 불이 난 현장을, 어, 조금 취재를 하면서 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돌아설 수밖에 없었는데요. 예, 계속해서 헬기에, 어, 물을 담아서 이렇게 화재, 어, 현장으로 이 헬기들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예, 불이 이렇게 한번 나면은 어, 우선 눈에 띄는 어, 손실, 손실들, 예, 이런 것도 어, 물론 마음이 아픕니다. 이 산림이라든지 인력 손실이라든지 또 행정력의 이 낭비라든지 이런 것도 물론 마음 아픈 일이지만, 더욱더 마음 아픈 것은 이렇게 한번 훼손된 산림은 복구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수십 년, 수백 년이 가야 어느 정도 복구가 된다고 하는데요. 예, 이거보다 더 마음 아픈 것은 어, 사람이 희생됐다라는 것입니다. 여기가 두양리 이 산불 현장입니다. 이 산청에서 시작된 산불이 여기까지 번졌습니다. 예, 계속해서 어, 헬기로 물을 퍼나르면서 이 화재 진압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한눈에 보기에도 상당히 위험해 보입니다. 이렇게 연무가 어, 많이 이렇게 올라와서 시야도 확보가 잘 되지도 않을 것 같는데 정말 큰 어, 노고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들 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많은 격려와 응원을 어, 산청과 지리산을 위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두양리 마을 근접에서 지금 어, 산불이 내려왔는데요. 정말 이 짜칫하면은 어, 마을에도 큰 피해를 주지 않았을까 할 정도로 이 아슬아슬한 그런 모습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정말 대형 산불, 초대형 산불이 어, 이 지리산 주변 마을을 집어삼킬 듯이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산불이. 예, 두양 마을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예, 여기 입구에서 대원들이 통제를 합니다.
다시 밖으로 나와야 돼요.
아, 더, 더 들어갈 수는 없네.
뭐, 예, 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 아니, 아니.
집에 가시려고요? 아니요, 가, 가시면 안 됩니다, 지금.
아, 못 들어가네.
예, 예, 예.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예.
예, 예.
차 나옵니다, 지금.
예, 예, 뺄게. 예, 시청자 여러분, 저는 안타깝게도, 예, 여기서, 어, 발길을 돌려야만 했는데요. 이 보시는 것처럼 여전히 이렇게 많은 헬기가 동원돼서 이 산불 진화에 노력하고 있지만, 사투를 벌이고 있지만 쉽게 불길이 잡히지 않습니다. 예, 산청뿐만 아니라 제가 듣기로는 전국에 동시다발적으로 이 산불이 지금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그럽니다. 산불 조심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산불로 고통받고 있는 피해 이주민들, 또 산불 진화에 전력을 다하다가 유명을 달리하신 이 가족분들, 예, 심심한 위로를 드립니다.